민생회복 소비쿠폰 15만 원이 나왔죠? 오늘은 이 소중한 돈 어떻게 잘 쓸지에 대해 나눠보려고 해요. 이 글을 두 번 클릭하는 순간 오늘 당신에게 행복한 일이 시작됩니다. 15만 원. 적지 않은 돈이죠? 나라에서 준 이 돈 뭐에 쓸까 고민되시죠? 근데요, 그 고민의 방향을 바꿔보면 어때요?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국가가 준 잠깐 쉬어가도 된다는 허락 같기도 하거든요. 우린 늘 가족, 회사, 누군가를 위해 써왔잖아요. 이번만큼은 나를 위한 소비, 나를 위한 시간 어떠세요? 나도 나를 좀 챙겨야겠다 싶었어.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 평일 낮 아무도 없는 영화관에서 혼자 조용히 영화 한 편. 그 후엔 예쁜 카페에서 브런치 하나 시켜서 천천히 음미하는 시간. 그거 생각보다 마음 많이 풀어져요. 아니면 하루쯤은 아무 생각 없이 스파나 마사지 받는 거죠. 내가 나를 대접하는 기분 느껴본 지 오래지 않으셨어요? 이제야 알겠어. 나를 지키는 법을. 드라마 39. 작은 플라워 클래스, 향수 하나, 손목에 오래 남을 시계도 좋아요. 이건 사치가 아니라 나를 다시 만나는 연습이니까요. 어떤 날은 내가 나에게 선물을 줘야 하더라고. 예능 윤스테이. 15만 원 남을 위한 소비가 아니라 나와 다시 연결되는 시간으로 써보세요. 아직도 사랑에 서투른 마흔즈흠이었습니다.